오늘 어린이날 충북의 곳곳에서도 어린이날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매일매일이 우리 아이들의 소중한 날이 돼야겠지만 특히 오늘 어린이날을 맞아 주인공들은 한껏 들뜬 하루를 보냈습니다. 한승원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평소 한적하고 여유롭던 공원이 어린이날이 되자 놀이동산으로 변했습니다. 아이들은 얼굴보다 큰 비눗방울을 만들어 날리고 한쪽에서는 로봇이 나와 춤을 추며 분위기를 돋웁니다. 평소 보기 힘든 뱀도 등장했습니다. 보아뱀을 손에 올려 쓰다듬고 목에 걸어도 무섭기는커녕 즐겁기만 합니다.
동물원 같은 데서 한번 이렇게 목에다 걸어본 적이 있었는데 약간 물컹물컹거리면서 젤리같아요.
119 소방대원도 이날만큼은 아이들 친구가 되고 각종 운동 경기가 진행되는 운동장은 놀이방이 됩니다.
밖에서 뛰어놀고 뭐 같이 체험도 여러 가지 다양한 체험도 할 수 있고 행사도 구경할 수 있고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배구 국가대표 선수들과 특별한 만남도 이뤄졌습니다. 선수들에게 직접 배구 자세를 배우고
이거를
공을 주고받으며 금세 실력을 한 뼘 키웁니다. 이렇게 선수들과 함께한 시간은 사진 한 장의 추억으로 담고 마음에 간직합니다.
텔레비전에서만 볼 수 있었던 선수들을 직접 볼 수 있고 사인볼을 또 받아가지고 너무 좋았었어요.
공식적으로 어린이가 주인공이었던 하루, 도내 곳곳에서 펼쳐진 아이들 축제에 모두의 추억이 풍요로워졌습니다. MBC 뉴스 한승원입니다.